안녕하세요. 오늘은 양액기 부속기기와 유지 보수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어, 원래 이번 강의에 전자밸브 교체 영상까지 넣으려고 했는데 길어져서 에이에스 영상은 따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게 저희 HS-8000 양액기이고 비가 많이 와서 물이 잠길 때 제어암이 잠기지 않도록 제어암을 위쪽으로 올린 형태입니다. 제어암 외부에는 레버가 있고 여기에는 양액기의 전원을 키고 끄는 레버, 관수펌프, 원수펌프, 각 양액 전자밸브 교반기를 작동시킬 수 있는 레버가 있습니다. 수동으로 돌리면 즉시 작동하고 자동으로 돌리면 양액기 터치패드로 작동시킬 수 있습니다. 네, 지금 화면에서는 교반기를 수동으로 작동시켰을 때 교반기가 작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제어암 뒤쪽으로 보이는 게 믹싱 탱크입니다. 여기로 원수가 들어와서 이 구멍을 통해서 관수펌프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관수펌프에서 나온 물의 일부가 나와 순환하게 됩니다. 여기서는 각각의 탱크로부터 온 비료들이 믹싱 탱크에서 섞여 EC와 pH 농도를 맞추게 됩니다. 이 흰색 부표는 물이 가득 차면 더 이상 원수가 못 들어오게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물이 가득 차면 여기 있는 hydro 밸브로 압력을 보내 물을 막아줍니다. 자, 양액기 우측 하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게 양액기에서 식물로 물을 보내주는 관수펌프입니다. 왼쪽에 밸브는 관수펌프로 들어오는 물의 양을 조절해주고 펌프를 교체하거나 EC 센서를 청소할 때 믹싱 탱크에서 나오지 않도록 잠궈줍니다. 물은 펌프에서 이 방향으로 나가게 되며 여기서 한쪽은 믹싱 탱크로 한쪽은 식물로 물이 나갑니다. 다시 돌아와서 믹싱 탱크 쪽으로 가는 밸브를 시계 방향으로 돌리게 되면 식물로 나가는 물이 많아지면서 관수 압력이 강해지게 됩니다. 그 압력은 여기 있는 압력계의 바늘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압력은 일 점 오에서 이 사이로 조절하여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물이 나가는 쪽으로 가보면 이런 초록색 유량계가 있고 이는 물이 지나갈 때마다 전기 신호를 양액기로 보내서 공급량을 측정할 수 있는 기기입니다. 그 사이로 체크밸브가 있고 이는 물을 한 방향으로만 흐르게 해줘서 역류를 방지해줍니다. 이제 앞쪽을 보면 이렇게 네 개의 전, 양액 전자밸브가 있습니다. 양액 전자밸브는 각각의 양액 탱크랑 연결되어 있고 양액기에서 전기적인 신호를 보내 이렇게 밸브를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습니다. 아래로 순간 유량계가 있고 이제 그 아래로 양액 유량 조절 밸브가 있습니다. 이 밸브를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공급량이 많아지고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공급량이 줄어듭니다. 백 배 기준으로 눈금 이 정도로 설정하고 사용하는 걸 추천드리며, 중요한 건 사용하면서 A액과 B액의 공급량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항상 공급량이 같은지 확인하며 사용해야 합니다. 밸브 아래로 연결된 호스를 따라가면 탱크랑 연결된 양액 여과기가 있습니다. 이 밸브를 잠그고 해당 여과기 머리 부분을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필터가 있고, 오래 사용하다 보면 이런 식으로 이물질이 껴서 공급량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러면 다음과 같이 흐르는 물에 이물질이 벗겨지도록 씻어준 후 다시 필터를 끼우면 양액 필터 청소가 끝나게 됩니다. 다음으로 원수탱크 쪽을 보면 여기 있는 관이 관정으로부터 물이 들어오는 관입니다. 이 센서는 수위 센서이고 빼면 길이가 다른 세 개의 철심이 있습니다. 철심들끼리 서로 붙지 않게 관리해야 하며 길이가 두 번째인 철심 높이부터 관정에서 물이 들어오기 시작하고 길이가 가장 짧은 철심까지 물이 차고 멈추게 됩니다. 이 센서는 이렇게 생긴 수위 조절기에 연결되어 있고 왼쪽 스위치가 전원, 오른쪽 스위치는 위쪽을 누르면 수위 센서에 따라 물이 자동으로 들어왔다가 멈추고 스위치 아래쪽을 누르면 관정 펌프에서 물이 계속 들어옵니다. 원수탱크 앞쪽에는 원수 펌프가 있습니다. 이 펌프는 원수탱크의 물을 원수 여과기를 통과하여 믹싱탱크로 보내줍니다. 원수 여과기 위쪽에는 원수 압력계가 있는데 평소보다 압력이 높다면 원수 여과기 청소를 해주셔야 합니다. 원수 여과기 청소는 먼저 원수탱크 밸브를 닫은 후 뚜껑에 손잡이를 걸어서 빼고 안에 있는 필터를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분리합니다. 그리고 안에 쌓여있는 이물질을 물로 깨끗이 청소 후 다시 필터를 끼우고 뚜껑을 돌려서 닫아줍니다.
다음으로 전자밸브를 살펴보겠습니다. 전자밸브는 온실 중앙에 다음과 같은 형태로 사용 중인 구역 수만큼 설치되어 있고, 사진에서 보이는 이 밸브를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해당 구역의 관수 압력을 높여주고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해당 구역의 관수 압력을 줄입니다. 이는 내가 사용하는 구역의 재배 면적이 다를 때 관수 펌프에 같은 압력이 들어가면 한쪽은 수분 과다나 부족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점적호스나 드리퍼에서 나오는 물의 압력을 보고 조절해야 합니다. 전자밸브의 앞쪽에는 이런 레버가 있고 왼쪽으로 돌리면 오픈을 가리키며 이는 항상 전자밸브가 열려있는 상태이고, 오른쪽으로 돌리면 close를 가리키며 이는 항상 전자밸브가 닫혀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레버를 중앙에 놓으면 오토를 가리키며 이는 기본적으로 닫힌 상태이고 전기적 신호가 오면 일시적으로 열림 상태가 됩니다. 지금까지 양액기 부속기기 명칭과 유지보수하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 에이에스 영상이나 관비기, 환경 제어기에 대해서도 영상을 올릴 예정입니다. 긴 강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